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고 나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날을 맞아 찬양과 기도로 예배 드리오니 주님 홀로 영광 받으옵소서. 하나님의 구원과 사랑에 감사하고 세월이 지나가면 사라지는 외적 아름다움이 아니라 세월이 흐를수록 빛이 나는 내적 아름다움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참지혜로 삶을 살아야 함에도 제 마음을 헛된 것으로 채우고 사랑과 배려를 잊고 지낸 지난 한 주를 반성하고 회개합니다. 추석을 맞아 올 한 해 주님이 주신 풍성한 선물들을 가족들과 이웃과 나누는 감사와 사랑의 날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명절을 통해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아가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시고, 감사와 찬송으로 믿음을 위하여 행복을 더하는 감사의 가정이 되게 하옵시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축복의 가정들이 되게 하옵소서. 또한 부모의 은덕, 은덕을 기리고 형제 자매들의 형제애를 돈독히 하며 자녀 손들이 주 안에서 성장하는 것에 감사하며 우리보다 어렵게 사는 이웃들에게 사랑의 손길을 내미는 나눔의 시간들이 되어 이웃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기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긴 연휴 기간 동안 오고 가는 길들을 무사하게 보살펴 주옵소서. 아직도 끝을 모르는 코로나 십구로 많은 고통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뜻하심이 이루어져서 속히 고통의 상황에서 벗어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와 나눔의 계절에 하나님이 주신 것과 가진 것에 감사하며 감사의 힘으로 우리 밝은 교회가 지역사회에 봉사를 많이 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열심을 다해 주님 오실 날에 상급받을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을 통해 생명의 양식을 얻게 하옵시고 예배를 위해 수고하시는 임성은 집사 세 가정에 주님의 만복이 더하기를 바라옵니다. 예수님의 향기로 참된 자유를 주시고 세상이 알지 못하는 심령의 평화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만을 찬양하고 바라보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